자, 이 칠십오 번 문제 아까 맨 처음에 풀었던 문제랑 거의 비슷한 문제야. 규칙성을 찾아가지고 어떤 규칙으로 얘 식이 만들어질 거고 그걸 한번 추론을 해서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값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어떻게 될 거냐, 이런 걸 한번 찾아보자는 뜻입니다. 자, 봅시다. 처음부터 쓸게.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이때 몫이 큐 원 엑스가 되고 나머지를 알 원이라고 놓자. 자, 이렇게 놓자. 두 번째는 큐 원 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이때 몫을 큐 투 엑스라고 놓고 이때 나머지는 알 투라고 놓자. 이거를 반복하라는 소리예요. 이와 같이 자연수 n에 대해서 큐엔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을 하나 증가시키고 나머지를 하나 증가시키라는 소리는 큐 투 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하나 증가시켜서 쓰고 나머지도 하나 증가시켜서 써라, 이런 얘기가 된다고. 지금 거기 써, 쓰여져 있는 애를 조금만 더 써봤을 때 그러면 삼이면 이거에 사에 알 사가 만들어질 거, 이런 식이라는 거지. 자, 이걸 봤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보자. 여기가 큐 원 엑스고 이게 큐 원 엑스예요. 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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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큐 원 엑스이기 때문에 얘가 여기로 들어갈 수 있지. 큐 원 엑스. 식을 써보자. 그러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에 요 놈이 들어갈 거니까 x 플러스 이에 큐 투 엑스에 플러스 알 투에 플러스 알 원 이렇게 돼. 이 식을 전개 한 번만 해서 좀 다르게 표현해보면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큐 투 엑스에 알 투의 x 플러스 이에 알 원으로 표현할 수 있어. 이걸 왜 이렇게 썼냐? 우리 밑에도 하나 더 구해놓은 거 있지? 쟤도 집어넣어봐서 어떤 규칙이 만들어진지 체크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써본 거야. 그러면 이제 큐 투 엑스가 얘니까 여기는 큐 투 엑스 대신에 얘를 한번 다시 대입해보자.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x 플러스 이의 큐 삼 엑스의 알 삼 플러스 알 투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알 원.
이거 한 번만 전개해서 위에 놈이랑 비슷한 형태로 만들어보자. 전개하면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에 큐 삼 엑스 플러스 알 삼의 x 플러스 이의 제곱 알 투의 x 플러스 이 알 원. 규칙 혹시 찾을 수 있겠어? 혹시 규칙 찾을 수 있겠니? 여기 일 차, 일 차, 일, 일. 어? 여기 이 차, 여기 이, 여기 이 되면서 얘 일 차 나오고 일, 삼 차, 삼, 삼 나오고 이 차 나오면서 이 나오고 일 차 나오면서 일. X 플러스 이의 사 면 뭘 것 같아? Q 사 X 플러스 R 사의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플러스 R 삼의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알 투의 X 플러스 이의 플러스 알 원. 이렇게 되는 규칙을 찾아낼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라고. 아까 맨 처음에 풀었던 것처럼. 그 맨 처음에 풀었던 거 괄호 안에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들어가면서 더한 값으로 표현이 된다? 얘는 번호가 순차적으로 증가하면서 차수가 늘어나면서 나머지가 앞에 곱해지는 형태로 계속 변한다. 나 조건에서 알려준 게 뭐예요? X 플러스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잖아. X 플러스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이만큼이 나머지인 거 오케이? 나연아! 얘가 얼마라고요? 아니 아니 얘가 얼마라고요 그래. 이게 나머지 알 팔이 얼마였다? 아니지 아니지 알 팔 이렇게 쓰면 안 되지. 어, 어 왜? 아 그렇네, 그냥 썼네. 알 팔이 얼마였다? 팔 집어넣으면 되지. 알 사의 십의 세제곱 플러스 알 삼의 십의 제곱 플러스 알 이의 십 플러스 알 원. 근데 이게 얼마다 지금? 천이십사.
그러니까 얘가 얼마여야 되냐? 얘가 얼마냐? 얘가 일이지. 이게 천이야. 자릿수잖아. 얘는 영이고 얘는 이고 얘는 사가 돼. 문제에서 뭐라 그랬지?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물어보고 있어요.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냐 물어보고 있어요. 알삼이 얼마고? 주연아, 알삼은 영, 이, 사 대입하면 되겠네. 이, x 플러스 이 플러스 사, 나머지 얼마야? 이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다.